야, 순덕이 정신과 약 먹는데 말이 바르지. 나는 배가 틀어졌어. 대수술 받아서. 어? 그래서 말이 틀어져. 어? 내가 그것까지 능력 좋은 너한테 밝히리? 밝혀? 어? 야, 대부업. 내 배가 틀어져서 나 스스로 살기도 귀찮여. 어? 네가 대체적으로 나한테 요구권이 뭐냐? 어? 나라는 인격체 하나 잡아서 대한생명을 돈 처먹고 나라 사회 흔들어서 돈 처먹냐? 걸렸잖아. 박근혜 너 걸리고, 이명박 아저씨 너 걸리고, 이제 네 첩들 다 잡어. 어? 내가 말했지. 난소암 수술해서 배가 틀어진 것을 내가 부모냐? 어? 의사, 너 실제 돈놀이 하냐? 어? 그래서 병원 사회복지사를 담당 잘 들어. 종합병원 사회복지사가 생보 어려운 이웃 채점에서 병원비 깎아줬어. 깎아줬어. 피가 솟구쳐. 너 암 환자 배 틀어졌어. 배 틀어졌대서 네가 내 입을 그렇게 놔? 어? 내가 밥 먹어야 될 내 입을, 내 일을 그렇게 놔? 어? 나 할 말 다 했어. 할 말 다 했어. 알았냐? 어?